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펭귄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펭귄은 단순히 귀여운 외모로 유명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독특한 생태와 행동, 그리고 놀라운 사회성 덕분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그럼 함께 펭귄의 매력적인 세계로 떠나볼까요? 신비로운 신체적 특징. 펭귄은 남반구의 차가운 바다에서 살아가는 진정한 바다의 마법사입니다. 그들의 깃털은 검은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어 마치 바닷속의 스파이처럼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숨길 수 있죠. 이 위장술 덕분에 펭귄은 안전하게 먹이를 찾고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방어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펭귄의 날개는 비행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수영을 위한 완벽한 지느러미로 진화했어요. 그들의 수영 능력은 정말 놀라워요. 가장 큰 종인 황제 펭귄은 키가 일 점 일 미터나 되고 무게는 삼십오 킬로그램을 넘어갑니다. 반면 가장 작은 쇠푸른 펭귄은 겨우 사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답니다. 이러한 크기 차이는 펭귄의 다양한 생태적 역할을 보여줍니다. 행동의 매력. 펭귄의 행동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요. 물속에서 젠투 펭귄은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까지 수영할 수 있는데 이 속도는 정말 빠르죠? 그들은 물속에서 유연하게 움직이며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육지에서는 귀여운 뒤뚱거림으로 걷고 배를 이용해 눈 위를 미끄러지듯 이동하는 모습은 보는 사람에게 웃음을 선사해요. 그들의 잠수 능력도 놀라운데 큰 펭귄들은 깊게 잠수할 수 있어요. 젠투 펭귄은 백칠십에서 이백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답니다. 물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사냥하는지 그들의 기술을 보고 싶지 않으세요? 펭귄이 수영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죠. 사회성과 감정의 깊이. 펭귄은 굉장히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그들은 무리를 지어 생활하며 서로를 돕고 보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펭귄의 사회적 구조는 매우 복잡하고 흥미로운데 그들은 무리 속에서 서로의 안전을 위해 협력하며 함께 사냥하고 새끼를 돌보는 등의 행동을 합니다. 이들은 특히 새끼를 잃은 어미 펭귄이 다른 어미의 새끼를 도와주려는 모습에서 그들의 감정적인 유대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 사이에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나타내는 것이죠. 또한 펭귄은 인간과도 쉽게 가까워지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조류와 달리 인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그들의 사회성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줍니다. 펭귄과의 친밀한 관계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좋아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랍니다.
다양한 생태와 서식지. 펭귄은 남극뿐만 아니라 남아메리카, 남아프리카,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그리고 심지어 갈라파고스 제도까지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여 살고 있어요. 이러한 다양한 서식지는 그들이 얼마나 강한 생명력과 적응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펭귄의 주요 먹이는 크릴, 물고기, 오징어 등 해양 생물로 그들이 사는 환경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흥미롭게도 펭귄의 서식지는 기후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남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그들의 서식지가 줄어들고 있어 많은 과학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 경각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펭귄을 보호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 전체를 지키는 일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펭귄과의 특별한 연결. 이렇게 매력적인 펭귄의 세계는 정말 끝이 없답니다. 그들의 독특한 모습과 행동은 단순한 동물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많은 과학자들이 펭귄을 연구하며 그들의 사회성과 감정, 표현을 통해 동물 권리 운동의 근거로 활용하고 있답니다. 펭귄들은 우리의 감정과 유사한 행동을 보이기 때문에 그들을 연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펭귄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그들의 매력적인 행동과 사회성을 통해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사랑스럽고 귀여운 펭귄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